그, 그분이 그 영상에서 그런 말을 했었잖아요. 그 자기 딸, 딸, 딸 자랑하면서 이제 우리 딸이 이런 사람이다. 그러면서 얘기했던 부분들이 있잖아요. 그러면 그 딸이 그때 그랬죠. 이 엄마가 딸 영상 그 보냈었을 때 딸이 그 딸 힘으로 어, 학교를 다녔고 이렇게 저기 뭐야 부모의 도움을 안 받았어. 그리고 자기 힘으로 용돈을 벌고 막 이제 이렇다고 영- 얘기를 했었잖아. 그러면서 이제 딸한테 어, 주립대학을 갔는데 거기서 딸이 학- 학비를 다 받아서 걔를 갔다 그랬어. 그러면은 이 월드씨 딸은 뭐냐면, 그런데 이 월드씨가 이제 그 성격을 보면, 이 월드씨 성격을 보면 굉장히 막 과대망상증에 걸린 사람처럼 막 이렇게 막 부풀려 가지고 자기를 포장해서 하는 분인데, 만약에 이 딸이 만약에 이 딸이 장학금을 받고 거기 어, 버지니아 주립대학에 갔다 그러면 거기서 그 얘기를 했을 거예요. 분명히 장학금을 전액 장학금을 받고 그 학교를 갔다. 우리 딸이 이렇게 저기 뭐야 똑똑하다. 근데 그 부분이 빠졌어. 그 부분이 빠진 건 이 저기 뭐야 학생이 이 학생의 힘으로 학교를 갔어. 그러면 이제 미국의 그 대학을 갈 때 그 학자금 그게 이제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학생이 거기 학교를 갈 때 융자를 받아서 간 거야. 어, 이렇게 융자를 받아갖고 학자금 대출을 받아서 학교를 가서 나중에 학교를 졸업하고 취직을 해서 이제 그 학자금을 이제 갚은 거야. 그러니까 이 부모님은 그만큼의 능력이 안 되시는 분들이에요. 그만큼의 능력이. 그렇게 능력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자기 과실을 그렇게 한 거야. 대학 교수, 어? 연방정부 공무원, 이 나라 저 나라 대통령 다 만났고, 어? 삼십오 년을 교편 생활을 했고, 막 이런 진짜 그야말로 막 구라를 구라를 쳐도 너무 이제 허벌나게 친 거지. 근데 이제 이렇게 허점들이 많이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허점들이 많이 있는데 그 방송을 보시는 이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이런 거를 꼼꼼히 따지지 않고 꼼꼼히 따지지 않고 그냥 호중님에 대해서 미국에서 해준다니까 그 미국에서 한다는 그 자체에 고맙고 감사했던 부분이야. 이런 부분들이. 내가 이제 이런 거를 짚어줘야 돼. 이런 거를. 그리고 이제 그 그리고 이제 저 그 저기 뭐야 하- 그 딸이 그 딸이 이제 그렇게 해서 주립대학을 갔다 그랬어요. 주립대학을. 근데 이분이 거기서 뭐라 그랬냐? 주립대학이 미, 그 버지니아 주립대학이 미국 오십 개 주에서 최고라 그랬어. 최고. 거기 대학을 나와야 된대. 그런데 이제 자기 딸이 따, 딴 데서 오라 그랬는데 안 가고 주립대를 간 거야. 근데 이제 거기 그 주립대학마저도 부모님이 학비를 안 대주고 이 딸이 이제 학자금을 받아서 간 것 같아. 융자를 이제 학자금 융자를 내서 어 내가 이제 직장을 잡은 다음에 이제 얼마씩 매달 갚는 거예요. 이거는 그 융자는 이제 저기 잘 돼 있어요. 미국 시스템이. 그러면서 거기서 거기를 나와 가지고 하버드 대를 이제 하버드 대 대학원을 들어간 거다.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날 했던 말이 뭐냐면 하버드 대학교에서는 하버드 대학교에서는 대학 그 교육 과정을 사 년을 마친대요. 사 년을 마치면 이 학생들을 하버드 대학에 못 가게 한다는 거야. 하버드 대학에서 안 받아들인다는 거야. 그래서 하버드 대를 나와도 하버드 대를 나와, 나와도 하버드 대학원에는 못 간대. 이 사람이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야. 걔는 하버드 사 년제를 졸업한 하버드생이 하버드 대학원에를 못 가는 거야. 왜? 학교에서 밀어낸대. 딴 대학원으로 가라고. 그러, 그러는데 내 딸은 하버드 대학원을 갔다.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는 거야. 근데 그거 아니에요. 그거 잘못된 정보예요. 제가 백 퍼센트는 몰라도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. 그거는. 근데 이제 이 딸이 하버드 대학원을 간 게 아니란 말이에요. 하버드 대에 속해 있는 부속 스쿨, 케네디 스쿨을 갔어요. 이 케네디 스쿨을 갔는데 이 케네디 스쿨이 뭐냐면 어 저기 뭐야 석사학위만 갖는 저기야. 석사학위. 석사학위인데 조건이 있어. 조건이. 조건이 직장 생활을 삼 년에서 십 년을 해야 돼. 즉, 그 조건이에요. 그게 조건이에요. 거기 케네디 스쿨 입학할 수 있는 조건. 사 년제를 나온 사람이 직장에서 삼 년에서 십 년 근무를 해야지 조건이 갖추어져요. 그 조건이. 그러면은 이제 이 딸이 직장에서 시- 어 이제 맨하탄에 있는 블랙 앤 락이라는 그 컴퍼니에서 십 년을 일을 했다 그랬잖아요. 그 회사에서. 그래서 이제 그 자격이 주어진 거야.
그 자격이 주어지면서 이제 회사의 추천서 이제 그런 게 있어, 있어야 되나 봐. 주어지면서 거기 케네디 스쿨 석사 과정의 석사학위 행정학과를 일 년, 일 년짜리 단기를 졸업한 건데 거기는 장학금으로 간 거예요. 장학금. 자기 개인 돈을 내서 간 게 아니에요. 장학금 전액을 받았어요. 이 학교를 들어갈 때. 그래서 거기서 일 년 만에 석사 과정을 하고 나온 거예요. 근데 내가 어저께도 이제 내 방송 보셨으니까 말씀드리지만 그거, 그거 있잖아요. 요즘에는요, 구글이 너무너무 잘 돼 있어요. 구글이. 이 구글에 이 저기 비즈니스 이름만 쳐도 그 주소까지 어디에 있는 위치까지 다 나와요. 구글에서. 그 비즈니스 상호명만 써도. 근데 다시 인터넷 거기 그 당신이 맨날 거기다 걸어놓잖아. 인터넷 주소. 그걸로 그 구글 검색하면 당신 집 주소가 나와버린대잖아요. 그러니까 그 새 채널 만든 거 그만 죽이세요. 그 더 이상 하지 마세요. 링크도 걸어놓고 그거 하지 마시고 그냥 조용히 사세요. 더 이상은 우리 호중님에 대해서 방송을 하지 말고, 그리고 또 호중님 방송을 해준다는 이유로 지금 거기 구독자분들, 그리고 이제 미국 신문에 낸다고 또 허황된 문구를 달아서 후원금을 받았고 또 멤버십 가입비를 받았단 말이에요. 근데 신문에 낸 적 지금 한 번, 한 번도 안 냈어요. 그 돈. 그 돈 지금 어마어마하잖아. 그 돈. 그 작은 액수 아니잖아요. 그냥 그러면 그냥 그거, 그거 먹고 떨어지세요. 그거 먹고. 그런데 그렇게 해갖고도 당신이 계속 새 채널을 열어서 하겠다. 그럼 나는 이거 매주 하면서 거기서 이제 손해보신 분들, 피해자분들, 또 <clears throat> 당신 채널의 구독자분들이 나한테 와서 나 도저히 안 되겠다. 이 사람한테 당해도 너무 심하게 당했다. 내 돈으로 환불받고 싶다. 그러면 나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또 그 돈 환불받는 거에 추, 저기 뭐야 추진해서 들어갈 거예요.